자, 2차 방정식에 한 근이 얘래요. 한 근이. 그쵸? 그러면 우리는 알파 플러스 베타, 알파 베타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요거 한 근이 나왔으니까 얘를 잘 사용하면, 얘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 유리수를 여기 x쪽으로 넘깁시다. 그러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마이너스, 아니 제곱은 아니죠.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루트 5가 되고 그걸 양쪽으로 제곱을 해주는 거죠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5가 나옵니다. 즉 얘가 누구죠? X제곱 마이너스 2x 넘어가서 마이너스 4는 0. 얘가 어디 근에서, 이 근에서 나왔기 때문에 얘가 곧 얘라고 할 수 있겠죠. 그쵸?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, b는 마이너스 4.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두 번째 방법, 알파 플러스 베타, 즉 우리가 여기가 a, b가 상수라고 했죠. 그쵸? 유리수 범위 안에서 이용되는 수기 때문에 한 근이 1 마이너스, 아이고 소리 어디 갔죠? 한 근이 1 마이너스 a면 다른 거는 1 플러스 루트 5라고 할 수 있습니다. 1 마이너스 루트 5면은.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1 플러스 루트 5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5가 해서 2라고 할 수 있고요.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니까 1 플러스 루트 5, 1 마이너스 루트 5에서 합차로 해서 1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4가 될 수 있습니다. 그쵸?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누구와 관계 있죠? 여기에 얘는 쭉 올라가서 얘와 관계 있고요. 마이너스 4 두 근의 곱은 b하고 관계 있는 걸 알죠? 알파 플러스 베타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제로에서 마이너스 a분의 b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럼 저 위에 c에 적용을 해보면 마이너스 1분의 a가 2, 즉 a는 마이너스 2인 건 알 수 있고요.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1분의 b죠. 걔가 얼마? 마이너스 4, 즉 b는 마이너스 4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도 답이 나온다는 얘기죠.